아니, 얘 또 바람났대. 어떻게 그런 남자랑 또 만났어? 바람기 많은 남자. 얼굴 보면 보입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남자 보는 눈썰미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눈꼬리가 올라가 있고 눈빛이 자주 흔들린다. 이 사람은 집중력이 없어요. 눈으로 사랑하는 타입이라 눈만 마주쳐도 쉽게 마음이 갑니다. 둘째, 입술이 얇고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다. 말빨로 사람 사로잡는 스타일입니다. 너밖에 안 보여. 이런 멘트 아무한테나 합니다. 셋째, 광대가 튀어나오고 턱선이 날렵한 남자. 이런 사람은 외로움을 못 견딥니다. 혼자 있는 걸 힘들어해서 누군가 꼭 있어야 편해요. 얼굴에 답이 있어요. 사랑보다 중요한 건 눈썰미입니다. 아셨죠? 도사였습니다.